일도 결정된 적이 없다고 보는 게 맞고요. 그러나 전쟁 상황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최악의 경우에 북한과 러시아가 어떤 레드라인이 뭔가에 대한 논쟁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만 그 선을 넘을 때는 살상 무기를 보낼 수 있다. 이제 그 측면을 얘기했던 것이고, 그 전 단계에는 그 레드라인 넘지 않도록 살상 무기를 보내지 않는 단계에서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하는 거에 집중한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인도적인 지원들, 의료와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또 발전기를 보낸다든지 천막을 보낸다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살상 무기가 아닌 군사적인 지원들, 헬멧이나 방독면이나 또 군복과 관련 이런 것들은 지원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러시아도 어느 정도 그 정도까지는 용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전쟁이 전황 자체가 아주 복잡해지고 나토까지 개입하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됐을 때는 아주 힘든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그때는 뭐 살상 무기는 아니라 하더라도 방어를 위한, 지켜주기 위한 무기들, 그거는 이제 지대공 미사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공격을 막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검토할 수는 있겠죠. 근데 실제 공격용 무기와 살상 무기에 해당되는 그런 무기들은 최악의 상황, 밀리고 밀려서 최악의 상황에 검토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핵심 기술, 결정적 기술은 아직은 이번에 그 화성 19형이라고 하죠. 그 발사된 ICBM을 통해서는 확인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작년 말에 발사를 했던 화성 18형의 경우는 이미 미국 본토, 그것도 서부가 아니고 워싱턴 수도가 있는 동부까지 날아갈 수 있는 1만 5천 킬로 이상을 날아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추진력은 확보는 이미 돼 있고, 이번 것 같은 경우는 지난해보다도 한 12분간 더 비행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훨씬 많은 거리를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거리를 확장시킨 거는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더 핵심적인 거는 뭔가 하면 아시다시피 그 고각 발사를 했잖아요. 정삼각 발사가 아니고 고각 발사를 하면은 그냥 거의 수직에 가까울 정도로 높이 쌓아 올려 가지고 떨어지는 건데, 다시 대기권으로 진입할 때 시간이 짧은 거죠. 그러면은 탄두가 한 6,000도 이상의 고열을 견뎌야 되는데, 고각 발사를 할 때는 짧은 시간에 대기권에 들어오니까 그 테스트가 안 됩니다. 근데 정삼각 각도를 하면은 발사를 하면 45도 각도로 올라갔다 내려올 때도 아주 긴 대기권 거리를 뚫고 들어와야 되죠. 그걸 오랫동안 탄두가 견뎌야 되는데 아직은 북한이 정상각 발사를 해서 성공한 케이스가 없습니다. 이번 실험이 고각 발사였기 때문에 이 정상각 발사에서 대기권 진입하는, 재진입하는 이 기술에 대해서는 아직은 검증이 안 돼 있는데 러시아의 그 기술이 지원됐는지는 그래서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이번에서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뭔가 하면은 이 핵 탄두를 전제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단순한 그냥 폭발력을 가진 탄두를 미국까지 날리갈 리가 없고 두려움을 안 주니까 핵탄두를 탑재를 시키는 건데 그 안에는 다탄두 기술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껍질인 캡슐은 하나인데 안에 탄두가 최소 3개에서 그 다음에 많으면 16개까지. 그러니까 국가별로 가지고 있는 다탄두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데는 보면 3개짜리도 있고 뭐 많으면 16개까지도 있고 이렇거든요. 근데 북한도 다탄두를 목표로 해서 지금 계속 ICBM을 개발해 왔는데 어느 시점에 이제 대기권 진입하고 난 다음에 이 다탄두 캡슐이 쪼개져서 벌어져서 그 안에서 탄두들이 각각의 목표 지점에 정확하게 때리는 기술이 필요한데 이것도 아직은 테스트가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핵심 기술이거든요. 멀리 날리 보내는 거는 북한의 독자 기술로서 이미 통과 다 됐다고 봐야 되고 남아있는 게 대기권 재진입과 다탄두의 정확한 타켓 명중률인데 이 두 개는 러시아의 지원을 받아야지 가능한 걸로 보이는데 아직은 그게 확인이 안 된 상황입니다. 그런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파병에 대한 반대급부에 대해서 아마 협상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파병할 때부터 제 개인적인 생각은 파병할 때부터 뭔가 서로 간에 협상하고 계약을 맺어놓은 게 있을 거예요. 우리가 파병하는 대신에 월급 뭐 두당 2,000불 받기 위해서 그것만 가지고는 보냈을 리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피를 흘렸으니까 너희 나라에 기술을 달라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그것을 다시 한번 뭐라고 해야 될까, 재협상 아니면 그 확인 이런 걸 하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반대급부를 또 요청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파병이 추가로 필요할지 안 할지에 대한 판단부터 시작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아마 논의했을 가능성이 있고, 두 번째로 그거는 단기적인 부분이고, 두 번째로는 푸틴이 6월 달에 북한을 방문해서 신러북 조약을 맺은 것처럼 그때 푸틴이 김정은 보고 모스크바 방문을 요청을 했었는데 아마 제가 보기로는 미국 대통령도 이제 새롭게 뽑혔기 때문에 정권 이양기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 과정에 김정은의 러시아 방문과 관련된 얘기를 나눴을 수도 있다라는 게 제가 보는 하나 또 이유고, 또 하나는 그 트럼프 정부가 들어선 거에 대해서 러시아와 북한이 어떻게 공동 대응할 건지 이런 부분도 논의를 했을 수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 저는 상당히 결정적으로 그 안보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재래식 무기, 재래식 전력은 우리가 월등하게 앞서요. 그러니까 뭐 총, 그다음에 포, 미사일, 비행기, 해군에 있어서 군함이나 잠수정 이런 재래식 전력은 엄청나게 앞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과거에 러시아로부터 받은 군사 무기 그 체계에서 새롭게 개량이 많이 되지 못해가지고 당장 그것만 가지고 붙으면 우리가 압도를 해버릴 수 있을 정도의 전력을 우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북한이 극복하기 위해서 시도한 게 핵이거든요. 그래서 재래식 무기 가지고는 비대칭 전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핵을 개발해서 한 방에 그걸 제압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2006년부터 시작해서 핵실험을 했고 2017년까지 6차 핵실험을 했잖아요. 한 가지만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 5차 핵실험을 2016년도에 했는데 그때 실험했을 때 그 파괴력이 TNT 규모로 보면은 한 10킬로톤이라고 하는데 이 10킬로톤이면 서울 시내에다 떨어뜨렸을 때 25만 명이 사망하는 수치가 나옵니다. 근데 마지막 6차 핵실험을 했을 때는 100킬로톤, TNT 100킬로톤에서 200킬로톤의 파괴력을 가졌다 하거든요. 그럼 곱하기 10이잖아요. 그러면 250만 내지 그 다음에 500만이 서울 시내에 있는 사람이 사망한다는 거예요. 사망하지 않는 사람은 다 뭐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도시를, 수도권을 그냥 괴멸시키는 정도의 파괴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하나의 핵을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나머지 재래식 무기를 그냥 다 그냥 억눌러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북한이 핵을 개발하려고 했던 이유가 여기에 존재하는데 문제는 핵은 북한은 가지고 있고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근데 재래식 무기는 우리가 월등히 앞섰는데 이번에 러시아 파병을 통해 가지고 재래식 무기와 관련해서도 실전 경험도 군인들이 쌓고 드론전이라는 현대전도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북한의 기존의 무기 체계를 현대화시킬 수 있는 것을 이번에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재래식 전력에 있어서 우리가 월등했던 게 그렇게 월등하지 않은 상태까지 쫓아오게 되면 우리가 봤을 때는 군사안보적 위기가 커진다고 봐야 되죠. 그런 의미에서 반드시 우리가 뭐 참관단이라는 용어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전황 분석팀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모니터링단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거는 반드시 우리도 가야 되는 거죠. 국회는 뭐 행정부에 대한 견제 감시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국가적인 국익을 위해서는 또 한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게 국회 역할이라고 저는 보는데 집행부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힘을 보태주는 역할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뭐 시급하게는 북한 파병 또 러시아의 전쟁에 대해서 규탄하는 그런 그 공동의 입장, 그 결의문이라고 하죠. 국회에서 채택되는 그런 결의문을 조만간 빨리 좀 채택을 해서 북한과 러시아에 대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국제사회에 대해서도 우리가 여야가 입장을 달리하는 모습이 아니고 같은 목소리로 내줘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는 야당의 협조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 이게 이제 뭐 가장 중요한 거라고 봐야 되는데, 아까 계속 얘기했던 그 참전단, 전황 분석팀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가는데, 뭐 과거에 뭐 제도가 어떻고 뭐 그러면서 절대 안 돼. 한 명이라도 보면 파병이고 뭐 절대 파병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결론 지어놓고 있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보낼 때 적극적으로 야당도 협조해가지고 보내가지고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죠. 안보에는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보에는 여야가 없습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도 여야가 뭐 이렇게 정치적 입장이 확실히 달라도 안보 분야, 외교 분야에 있어서는 입장이 다른 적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동일한 어떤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근데 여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야당의 경우는 뭐 국내 정치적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슈가 많다 보니까 그 정부 여당이 하는 거에 대해서 일단 반대부터 시작하는 느낌이 좀 들어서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재고를 해달라라는 요청을 좀 정중하게 좀 하고 싶습니다. 때를 놓치면 우리 안보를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상실하게 되는 면이 있기 때문에 딱 그 한마디만 좀 드리고 싶습니다.